정축, 일지의 식신입니다. 식신이라고 하는 에너지가 일지에 있다는 것은 자기 영역에 식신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 식신이라고 하는 건 어떻다고요? 내부에 있는 에너지가 표현되는 거다. 안으로부터 나가는 것이다. 당연히 상관과 비교하시면은 상관은 반응해서 외부 조건에 반응해서 움직이는 게 상관이다. 그래서 굉장히 기민하고 빠르고 임기응변 순발력을 얘기할 수 있어요. 자극에 반응하니까. 근데 여기는 내부 반응이라고요. 외부 반응보다 안에서 뭔가 채워져야, 차야, 동해야 그게 나가는 것을 얘기해요. 그게 식신이에요. 그래서 누가 뭐라 해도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거죠. 그러니까 외부 반응에 반응하지 않는 게 아니고요. 외부 조건에 반응하는데 상관처럼 즉각적 반응을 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그러면 식신은 내부 반응이니까 외부의 조건에 자극이 들어오면 그 안에 들어가서 내부적 조건과 연결해서 나가겠죠. 그죠? 근데 여기는 안에 내부적 조건하고 상관없이 반응해요. 그래서 준비가 안 돼 있는데, 갖춰져 있지 않은데, 필요 없는데, 안 하면 되는데 해요. 그래서 뭘 만들어요? 이쪽 관을 깨는 걸 만들죠. 그걸 구설, 입으로 그냥 관제 구설을 부릅니다. 네. 그렇다고요. 네. 그냥 가만히 듣고 있으면 되는데 듣자마자 반응해요. 그리고 얘기하는 순간 아, 실수했구나 이렇게 하죠. 그걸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상관한테는 재라고 하는 결과를 인지하는 능력이든지 인성에 의해서 그 나가는 반응하는 걸 컨트롤하는 것, 조절하는 에너지가 안에 있던지 해야 돼요. 그게 안 돼 있으면은 좋죠. 그냥 저지르면 되잖아요.
근데 식신은 그거에 비해서 반응을 내부적 기준으로 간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 부분만 인지하셔도 식신과 상관의 움직임을 충분히 구분해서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관에 대한 외부 규제 시스템에 대해서 반응하는 게 상관은 즉각적 반응을 하죠. 선생이 뭐라고 하면 상관은 뭐라고 그래요? 그걸 안으로 들여와서 뭔가 생각하고 내보내야 되는데 그냥 바로 나가죠. 왜요? 이렇게 나가잖아요. 선생이 야 이거 해. 왜요? 이렇게 하잖아요. 선생 입장에서 어떻게 되겠어요? 관 입장에서. 저거 싸가지 없는. 기성시대, 기성 어른들 입장에서 보면은 다 싸가지 없죠. 근데 저는 지금도 싸가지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예. 자기 중심적 출발이 강하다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관과의 대응점도 관을 극하지만은 전면적으로 극하지 않아요. 그래서 식신은 크게 관과 특히 정관이라고 하는 식신 입장에서 정관은 밖에 거예요. 상관 입장에서 정관은 상관에 바로 직면한 거예요. 상관의 편관은 밖의 편관이고요. 식신의 편관은 직접 대면하는 거예요. 가까이 있는 거란 뜻이에요. 거리로. 그냥 우리가 이게 거리로 얘기한다면은 식신과 정관은 정관이 밖에 있어요. 그래서 식신이 정관 안에서 움직입니다. 자기 개인적인 걸 해요. 정관을 충분히 인지하면서 정관을 점점점 바꿔가죠. 근데 살은 식신과 바로 부딪혀 있어요. 접점에 있어요. 그래서 충돌이 생기죠. 그건 똑같아요. 상관과 정관이 바로 붙어 있는 거하고. 상관과 편관, 살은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타협적이에요. 만약에 살이 명에 문제를 일으키는 거예요. 기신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상관이 그 기신을 조절을 한다. 그러면 항상 어떻게 돼? 간접적 조절이에요. 그럼 뭐예요? 해결을 하는 시간을 계산한다면 또는 횟수를 얘기한다면 식신으로는 정면으로 해서 한 번에 해결을 해야 되는 것으로 한다면 상관은 두 번, 세 번 해야 돼요. 만약에 그걸 병으로 얘기한다면 식신으로 살의 병을 치료한다면 한 번에 끝난다고요. 병은 한 번 해서 끝나는데 상관으로 살을 해결하는 병을 해결한다면 한 번 갖고 안 돼요. 그래서 몇 달 뒤에 다시 가야 돼. 3개월 뒤에.
지금 제가 얘기하는 이건 예를 들은 거니까요. 이런 그 관계들을 이해하시라는 얘기죠. 자, 식신과 대응하는 걸 보면은 식신은 행위 중심이잖아요. 행. 개인적인 거죠. 개인적인 거에 반대는 관적인 거죠. 사회적, 사회성. 그러면 식신 기준으로 결핍적 성향이 뭐란 뜻이에요? 저런 사회성에 맞춰지는 게 쉽지 않다는 뜻이죠. 조직, 규칙 이런 것보다는 자기 개인적인 것을 우선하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쪽이 잘 안 돼 있으면 어떤 거예요? 이런 규칙에 속하는 게 잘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그걸 결핍으로 작용해요. 결핍은 어떻다고요? 결핍을 건들면은 반응하는 게 다르잖아요. 그죠? 아닌 척하죠. 그래서 우리 그걸 포장한다고 그랬고요. 대부분 사람들은 그렇게 자기를 포장하고 살아요. 자기한테 없는 것을, 부족한 것을 실제로 채우면 좋은데 못 채우게 될 때는 채운 것처럼 그렇게 인지하죠. 그래서 우리가 공부하는 이유는 내가 부족한 걸, 내가 모르는 걸 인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인정하는 게 공부예요. 근데 그걸 인정하지 않잖아요. 아는 척하고, 있는 척하고, 예, 많은 척하고, 자신 있는 척하고 하죠. 우리는 척하면서 살죠. 그래도 척이라도 하니까 다행이죠. 그러면은 이 부분이 부족하니까 뭐가 잘 안 되겠어요? 조직 생활. 조직에 대한 부분이 부족한 거잖아요. 그럼 집단에서 뭐 회사 생활에서 자기 영역이 설정돼 있을 때 같이 어울렸을 때 이쪽이 우선하게 되니까 부딪히겠죠. 이건 식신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고요. 그러면 그런 것들의 결핍의 부분을 해결을 해야 되겠죠. 이게 개인적 행동, 행위, 발현, 표현과 반대에 있는 건 인성이죠. 이건 뭐예요? 정신, 지식, 이런 것들이에요. 자격.
뭘 손재주가 좋아서 뭘 잘 만들어내요. 그런데 물어봐요. 그거 어떻게 만들었어요? 그냥요. 이게 없으면 어떻게 만들었는지를 얘기하기가 어렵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잘 하는 거하고 그걸 잘 가르치는 거하고는 달라요. 그럼 이쪽 식신이 발현돼서 음식을 잘한다. 음식을 잘하는 거하고요, 요리를 잘 가르치는 거하고는 다르다고요. 이쪽 인성의 부분이고, 이게 그거의 말을 잘하는 사람과 그것의 지식적 부분이 잘 갖춰져 있는 것과는 다른 거죠. 이게 안 돼 있다면은 그거에 대한 결핍이 크다. 특히 정축일주는 앉은 자리가 제 관을 갖고 있잖아요. 그죠? 재와 살을. 그래서 이쪽 결핍은 크지 않아요. 이쪽 결핍은 이미 자기가 내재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자기 중심에서 사회성이나 외적 조건, 결과를 인지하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들은 드러날 수 있죠. 그래도 인지한다는 뜻이죠. 근데 이건 실질적으로 굉장한 결핍이죠. 그래서 정축일주는 본능적으로 인성 결핍을 드러내요. 그래서 뭐예요? 있는 척, 아는 척, 아니고, 알아요, 잘. 그리고 실제로 잘 갖춰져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죠. 뭐라고 한다고? 돋보이려고 한다. 축에 노출되어 있는, 축 위에 나와 있는 정화니까 자기가 돋보이는데, 드러나 있는데, 드러나 있는 것이 어떤 형식으로 보여지든 보여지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걸 갖춘 것처럼 하죠. 실제로 목이 필요로 한다 이거고요. 목의 결핍이, 저 인성 결핍이 크게 작용할 수 있어요. 목이 갖춰져 있지 않은 정축일주는 목이 있는 것처럼 포장해서 자기를 드러내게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포장은 실체가 아니라고요. 조금만 길게 관찰하면 보여요. 같이 술 한잔 먹고 말 몇 번 해보고 그러면은 금방 보여요. 그잖아요. 제가 호를 화풍정이라고 쓰는데 조금만 얘기해보면 허풍쟁인 거 바로 나오잖아요. 예.
자, 이 일지 식신 축토니까 뭘 필요로 하겠어요? 목. 근데 실제로는 뭐가 도움이 돼요? 인목이 도움이 돼야 되는데 정화 입장에는 에너지적 연결이 잘 안 돼요. 근데 묘로 연결되면은 습하죠. 목생화가 또 만만치 않아요. 그러면 이런 구조를 쓰려면은 지지에 인연이 되려면은 충분히 화를 갖고 있어야 돼요. 충분히 화를 갖고 있어야 돼요. 특히 이런 미토 같은 게 있다. 그러면 이런 묘목이 더 좋고요. 그냥 지지적 입장에서 인연이 된다면은 옵다고 할 때는 인이 더 좋죠. 호랑이가. 그런데 이런 인연은 실질적인 우리가 얘기한 인연으로 연결은 돼도 부부 사이에 얘기한 궁합적 형태로는 크게 이렇게 맞아떨어지지는 않습니다. 성적인 형태의 우리가 얘기한 궁합, 그걸 속궁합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속궁합은 그냥 MT 가보시면 알아요. 뭘 그걸. 네. 근데 묘가 더 낫다는 뜻이에요. 성적인 형태의 연결은 묘가 더 낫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은 목생화로 연결되는 구조에서 끌어낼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이 되죠. 네. 자, 만약에 그런 것이 일정 부분 조절이 돼 있다고 하면 이런 유도 굉장한 인연이에요. 재로 연결되는 거니까 식신, 생재, 자기 고에서 나오는 거죠. 그럼 만약에 사화 같은 게 있다. 지지에 사화 같은 게 있다. 그러면 저런 유금은 뭐 거의 인연이죠. 예. 그러면 이 닭띠나 유금 일주로 돼 있으면 뭐 상당한 끌림이 형성됩니다. 예. 그래서 그런 기본적 흐름이나 구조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미토 자체도 인연이죠. 그죠? 미토 자체, 이 양띠도 만약에 묘 같은 게 있다든지 이러면은 굉장한 인연으로 오죠. 그냥 끌림이에요, 이건. 예. 양띠. 그러니까 충은 멀어지게 하는 게 아니고요. 충은 개선하는 거예요. 환경을 바꾸는 것, 전환하는 거예요. 합은 끌림으로 연결되는 거지만은 충은 나의 지금 상태를 전환하고 바꾸게 하는 중요한 요소예요. 당연히 한 만큼 우리가 얘기한 인연의 고리에 똑같이 차지해요, 충도.
충 만나서 헤어졌다 이런 소리 하지 마시고요. 충 만나서 결혼하는 명 많습니다. 예. 충으로 이렇게 연결돼서 인연이 되는 명들 많습니다. 당연히 제가 이렇게 인연법을 얘기하지만은 인연법에 집중하지 마세요. 그거 아무런 그런 거 무슨 띠하고 만나는 게 뭔 상관이 있어요. 그래도 보이면 가끔 보이면 한마디씩 던지셔요. 그래서 아야 그렇다고요. <laughs> 이게 잘 맞춘다는 소리 듣는 것보다 그 사람하고 잘 대화하려고 하셔요. 그래서 대화를 잘 하셔서 방향 제시하고 뭔가 가능성, 뭐 희망 이런 걸 찾으시려고 해야지, 사주가 이래서 저렇다 이렇게 결정적인 것, 무슨 막 과거지사 갖고 막 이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의미는 있어요. <laughs> 그래도 더 중요한 것. 그러니까 사주를 공부하잖아요, 내가. 그러면은 내 사주를 보고 나를 알죠, 그죠? 근데 그게 사주로 나를 아는 걸까요? 그걸 빗대서 그냥 나를 보는 거예요. 정축일주가 나예요? 나의 정축일주일 뿐이잖아요. 나의 정축일주지 정축일주가 나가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나를 알아보기 위해서 이러한 것들을 배워서 그걸 나를 알아가는 거예요. 그럼 나를 알으면 됐지. 그잖아요. 그리고 그런 것이 어느 정도 돼서 조언할 수 있으면 되죠. 그걸 이걸 업으로 하겠다. 아, 그럼 좀 더 열심히 하시면 되죠. <laughs> 네. 어쨌든 정축까지 한 거예요. 예, 정축까지 했습니다. 다음 주에 나머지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